일단 쌍바닥 패턴을 아셔야겠죠. 이전에 배웠던 W 상승 패턴과 비슷한데요. 다른 점은 W 상승 패턴은 뒤에 저점보다 앞에 저점이 높아야 되고 이격도 또한 뒤에서 앞으로 갈 때 좁아져야 되고 하락의 거래량을 앞뒤로 체크했어야 됐었죠. 근데 쌍바닥 패턴은 간단합니다. 바닥 부분 저점이 서로 일치하는 모습이고요. 세 가지 패턴으로 나눠서 볼 수도 있는데요. 밑에 저점이 일치한 쌍바닥 패턴, 앞에 저점이 더 낮은 쌍바닥 패턴, W 패턴과 마찬가지로 앞에 저점이 더 높은 패턴, 이렇게 나눠집니다. 주의사항 말씀드리면 절대 내려가는 추세에서는 세 패턴 모두 매수하시면 안됩니다. 즉 내려가는 흐름을 끊어서 타이밍을 맞출 생각하지 마시고요. 안전하게 반등 나오는 부분에서 매수하시는 게 그나마 안전합니다. 다만 코인마다 무빙이 다르고 패턴 다르기 때문에 과거의 패턴들도 잘 찾아보고 활용하셔야 합니다. 이해하신 걸로 알고 차트로 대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가장 높은 상승을 하고 있는 아하토큰입니다. Scalping 관점으로 한 시간 봉으로 보도록 할게요. 현재는 이런 큰 상승이 나와주었죠. 상승 나오기 전을 한번 보면 여기 부분의 쌍바닥 패턴 앞에 저점이 낮은 낙폭 구간의 패턴이죠. 그러면 저항 돌파를 시도하는